사랑합니다. 요셉은 야곱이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형제들이 이것을 시기하였고 요셉을 애굽으로 팔아 넘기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그리고 시간이 흐른 뒤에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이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과 이 형제들이 다시금 만나게 되는 일이 창세기 42장부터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형제들, 다시 말해 야곱의 아들들이 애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었던 한 가지 이유가 있었죠. 그것은 극심한 기근 때문이었습니다. 식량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애굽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식량을 구하러 야곱의 아들들은 애굽으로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근이라는 상황을 우리는 다시 한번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창세기 앞선 내용들 가운데서도 기근에 처한 상황들이 몇몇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 그리고 그의 아버지 야곱의 아버지 이삭도 동일하게 기근에 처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기근이라는 말은 정말 그 굶주릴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자연재해와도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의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는 기근, 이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이죠. 나의 무기력함, 또 사람의 무능력함을 여실히 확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 아브라함도 그리고 이삭도 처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때 행했던 행동들이 있었죠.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이삭도 아비멜렉으로 갔다 애굽으로 내려가려 합니다. 여기서 정말로 우리는 사람의 한 가지 더 연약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근 가운데서 정말 어려움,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참 쉽지 않구나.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이 사람의 연약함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가운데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셨어요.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분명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내 사라를 누이로 속이려고 했을 때 그때 직접 나타나셔서 아브라함과 그의 가정을 구원하셨습니다. 또한 이삭으로 하여금 이 흉년이 가득한 땅에서 농사를 지었을 때 100배의 결실을 얻도록 하셨어요. 이때 이삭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히셨다. 넓게 하셨다. 이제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할 것이다. 기근이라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근이 그저 환난과 고난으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는 통로가 바로 이 기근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사람에게 기근 가운데 때로는 처하게 하시고 또는 기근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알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야곱의 아들도 그리고 야곱의 집이 기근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42장을 보시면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굶주림 가운데 있는데 형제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서로를 바라만 보고 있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언가를 해야 될 텐데 내가 손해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책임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애굽으로 식량을 얻으러 가려면 적어도 최소 한 달은 걸릴 겁니다. 다녀오는 기간 동안 어떤 위험에 빠질지도 모릅니다. 내 가족들, 굶주려가는 내 가족들을 위해서 무언가는 해야겠지만 나는 책임지고 싶지 않고 손해보고 싶지 않은 무책임함, 그리고 지극히 자기 중심적인 생각들이 야곱의 형제들에게 가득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습니다. 이런 아들들의 모습을 보고 야곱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답답하기도 했겠죠. 그런데 어쩌면 자신의 모습도 발견했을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 그는 일평생 이기적이었어요. 자기중심적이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들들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있고 나의 모습이 아들들에게도 다 이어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겠죠. 어쩌면 야곱과 그의 집이 겪고 있는 기근은 단순히 식량을 얻지 못하는 굶주림에 처한 기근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특별히 이 기근을 히브리어로 라아브라고 합니다. 죄라는 단어와 집이라는 단어가 합쳐진 것이죠. 그래서 죄의 집, 재앙의 집.
원래 야곱은 또 그의 집은 벳엘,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으로 살아가야 했는데 죄의 집, 지극히 자기중심적이고 무책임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죄의 집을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야곱과 그의 집에 있는 또 하나의 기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기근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현장이었죠. 이 기근 가운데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그대로 그 모습으로 두지 않으시고 분명 변화하도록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야곱의 형제들은 이 기근이 아니었다면 애굽으로 갈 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곳에 식량이 있었기에 애굽으로 밖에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기근이 있었고 그곳에 있는 애굽의 총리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피할 수 없는 재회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미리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준비해 두셨고, 그리고 이 기근을 통해서 피할 수 없게끔 이 요셉을 만나게 하세요. 기근을 통해 요셉과 형제들은 다시 재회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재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야곱의 집을 다시 변화시켜 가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집을 위하여, 야곱의 형제들을 위하여 어떻게 일하시고 계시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먼저 이 내용을 먼저 말씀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요셉과 형제들이 재회한 이후에 이어지는 상황들이 있는데요. 창세기 42장에서 먼저 형제들이 그 애굽의 총리에게 곡식을 빌리러 왔을 때 처음으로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땅에 엎드렸다. 요셉이 요셉인지 형제들은 아직 알지 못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요셉은 형제들인 걸 알고 있는 상황이죠. 이때 형제들은 이웃나라에서 곡식을 빌려온 사람의 위치에서 앞에 애굽의 총리가 있기에 격식을 차리는 의미로 바로 요셉 앞에서 엎드려 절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요셉이 이렇게 시험합니다. 너희는 정탐꾼이 틀림없다. 이 땅이 틈을 보려고 온 사람들이 틀림없다. 라고 형제들을 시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형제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니다, 우리는 한 사람의 아들들이다.
우리는 모두 12명의 형제가 있었는데 막내 아들은 지금 아버지와 함께 있고 다른 하나는 없다, 없어졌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요셉이 그러면 그 막내 아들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하고 명령하면서 이 형제들을 다 감옥에 가두어 버립니다. 그리고 3일 후에 다시 풀어주고 돌려보내면서 베냐민을 데려와라. 대신에 인질로 시므온을 결박하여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형제들이 식량을 조금 얻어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다 해결된 것일까요? 이 기근이 다 해결되었을까요? 식량을 조금 얻었다고 다 해결되었을까요? 이어지는 43장 1절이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 화면을 통해 확인하시죠. 그 땅에 기근이 여전히 심하고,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 않은 단어 여전히 심하고. 어쩌면 식량은 잠시 해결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던 또 하나의 기근, 야곱의 집이 가지고 있는 그 자기 중심적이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모습은 어쩌면 계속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베냐민을 데려오라고 하자 야곱이 거부하는 것이에요. 요셉까지도 잃어버렸는데 내가 어떻게 이 베냐민을 보내겠냐. 보낼 수 없다. 그런데 지금 다른 아들 시므온이 갇혀 있어요. 가지 않으면 죽을지도 몰라요. 그런데도 내가 지금 사랑하는 이 베냐민을 결코 보낼 수 없는 것이죠. 여전히 자기중심적이고 무책임한 기근이 심한 야곱의 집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체된 이후에 결국 아버지를 끝끝내 설득해서 야곱의 형제들이 다시금 요셉 앞에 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요셉 앞에 오게 되어서 하는 행동이 있는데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죠. 요셉이 집으로 오매 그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땅에 엎드려 절하니. 처음 요셉을 향해 찾아왔을 때에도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때는 애굽의 총리 앞에서 이웃나라에서 온 사람으로서 격을 차리는 것. 그런데 이제 베냐민을 다시 데리고 왔는데 이들의 행동이 조금 변화가 있죠.
예물을 드리고 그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기 시작합니다. 요셉에 대한 인식이 바뀐 거예요. 나를 가둘 수도 있는 존재예요. 우리를 얼마든지 죽일 수도 있는 존재고, 이 요셉의 말 한마디라면 우리를 살릴 수도 있는 존재인 것이죠. 우리의 생존권이 이 사람 앞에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며 요셉 앞에서 절하고 있습니다. 이어진 43장에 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신을 찾아온 이 형제들을 향해서 식사를 대접합니다. 식사를 대접하는데 형제들의 나이 순서대로 앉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요셉이 요셉이라는 걸 형제들은 모르고 있잖아요. 우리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일 텐데 어떻게 이 사람이 우리의 나이 순서대로 앉히고 있지? 그래서 성경은 서로 놀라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 놀라고 있다는 것은 정말 기이한 현상, 있을 수 없는 상황에 막 놀래서 어떻게 이 사람이 우리의 나이를 알고 있지? 마치 전능자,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전지전능한 사람을 그 앞에 두고 있는 것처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형제들에게 지금 요셉은 그냥 애굽의 총리일 뿐만 아니라 이것을 넘어서 내 생존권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전지한 자, 전능한 자로 지금 요셉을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결정적인 사건이 창세기 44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형제들을 돌려보내는데 요셉이 몰래 자신의 종을 시켜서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숨겨둡니다. 그리고 형제들이 출발한 뒤에 종이 뛰어가서 당신들의 자루 안에 은잔이 숨겨져 있을 것이다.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느냐? 우리 주인이 당신들에게 선을 행하였는데 어떻게 악으로 갚을 수 있느냐라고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유다 형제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만약 우리에게서 이 은잔이 나온다면 그 은잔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죽을 것이요, 우리는 모두 당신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한 명 한 명씩 자루를 검사하기 시작하는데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이제 베냐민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그들은 요셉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때 형제들이 옷을 찢고 요셉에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 후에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 확인하시죠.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처음 땅에 엎드렸을 때에는 격을 차리는 의미에서, 그 다음에 땅에 엎드렸을 때에는 이 사람이 나의 생존권이 이 사람에게 달려있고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엎드렸다면, 이제는 이 전지전능하고 내 생존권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 앞에서 죄인이 되어버렸거든요. 나에게 선을 베푼 이 사람에게 우리는 악으로 갚아버린 사람이 되어버렸거든요. 죄인으로서 이 사람 앞에 엎드리게 되니 어떤 심정으로 엎드리게 되었을까요? 말씀을 보여주시겠어요? 그래서 유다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아무 말할 수가 없어요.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이 요셉에게 어떤 은혜도 어떤 선도 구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것이죠. 죄를 지어버렸으니까요. 완전히, 완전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무능력하고 무기력한 상태에서 이 심정으로 그 앞에 엎드립니다. 특별히 여기서 유다가 베냐민이 죽게 되자 지난날의 자신의 죄를 깨닫기 시작해요. 이 유다가 요셉을 죽이지 말고 애굽의 노예로 팔자고 제안했던 사람이었거든요. 막내 아들 베냐민이 죽게 되자 이제 그 당시에 막내였던 요셉을 팔아넘겼던 자신의 죄악이 떠오르기 시작해요. 그래서 요셉 앞에서 자기의 죄를 다 털어놓기 시작합니다. 말씀에서 확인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죄를 찾으셨대요. 더 이상 감출 수 있는 것이 없어요. 모든 것이 다 탄로나 버렸어요. 적어도 이 전능자 앞에서, 내 생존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앞에서 내 죄라도 탄로나지 않았다면 뭐라도 요구할 수 있을 터인데 아무것도 요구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거죠. 그러니 그저 바라고 바라는 건 나는 어떤 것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떤 것도 말할 수가 없습니다. 감히 어떤 것도 내 정직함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완전히 무너지고 무기력한 이 나를 불쌍히 여겨서 살려주시는 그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것.
처음에는 동등한 존재였다. 그 다음에는 두려움의 대상이었다가 마지막으로는 그 앞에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완전히 무능력한 자이기에 이런 내가 살 수 있고 이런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그것은 오직 이 전능자가 나를 살려주셔야 할 은혜가 필요한 거죠. 이걸 깨닫는 겁니다. 지극히 자기중심적으로 고집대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야곱의 집이 자신의 무능력을 다 이 기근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 나는 그 어떤 것도 요구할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완전한 죄인임을 다 이 기근을 통해서 탄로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이 기근을 통해 형제들이 깨닫게 되는 것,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전능자의 은혜밖에 없구나. 전능자가 나를 용서해 주셔야 되고 전능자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살아갈 수 있는 것이구나. 이것을 깨닫기에 그 앞에서 땅에 엎드리게 되는 것이죠. 기근을 통해 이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45장에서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밝힙니다. 형제들 용서하고 또 서로 화해합니다. 그리고 야곱과 그의 가족이 애굽으로 건너와서 생을 유지하게 되죠. 라아브, 죄의 집이었던 야곱의 집이 이제 정말 전능자의 은혜만을 구하게 되는, 그랬더니 정말 그 전능자께서 인도하시는, 전능자께서 기뻐하시는 베델, 하나님의 집으로 회복되어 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때 요셉이 고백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려고 나를 미리 준비시켜 놓으셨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려고. 결국 깨닫게 되는 것이 있죠. 이 기근을 통해 야곱의 집이 깨닫게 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우리를 보존하시기 위하여 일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능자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인정합니다.
이것이 야곱의 가족이 그 기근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결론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어떤 기근이, 참 많은 모양의 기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는 그 기근을 해석할 수 있는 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기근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심이 분명히 있음을 믿는 것. 이 기근을 통해서 어쩌면 우리는 무책임하고 때로는 내 고집대로, 때로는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나의 모습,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기근을 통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죠. 이런 내가 무엇을 구할 수 있을까? 이런 나의 생명이 보존되기 위하여, 이런 내가 살아갈 수 있게 하여 그저 전능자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밖에 없음을 깨닫게 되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서 엎드릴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신약에서도 이 기근을 경험한 한 인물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받아서 방탕한 삶을 살았던 둘째 아들이죠. 쥐엄 열매까지 구하지 못할 그 기근, 쥐엄 열매까지, 돼지들이 먹는 쥐엄 열매조차도 얻지 못하는 그때 그 기근에 그가 결국 결정하게 되는 것, 아버지께로 돌아가자. 이 기근 가운데서 깨닫게 되는 것, 내 생명이 보존되려면 아버지밖에 없구나. 그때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하나요? 먼 치에서부터 내 아들이 몰매 맞아 죽게 될까봐 자신의 어떤 체면도 가리지 않고 아들 향해 뛰어가서 그 아들을 안아주시죠. 기근을 통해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기근을 지나고 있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기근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우리의 삶을 이어가게 하시고 보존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겸손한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기근들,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때가 하나님 아버지의 일하심을 경험할 때입니다. 나의 부족함, 나의 연약함, 심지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나의 죄까지 다 탄로나다 보면 내가 정말 하나님, 전능자이신 하나님 앞에 무엇을 요구할 자격이나 있는가?
완전히 무능력하고 전적으로 무능력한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기근을 통해서 이걸 깨닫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으니, 이런 우리를, 우리의 생명을 이어가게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이런 우리에게 부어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아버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나는 정말 무능력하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내가 아버지의 은혜가 아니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엎드리는 것. 이 변화를 저와 여러분에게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